지난달 말 대전시가 배포한 트램 관련 보도자료입니다. 트램 예산 협의를 완료했고 사업 규모는 당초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일조 사천여억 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관련 기사가 쏟아지자 대전시는 다음 날 출입 기자단이 아니라 대전시 홈페이지에만 슬쩍 해명 자료를 올렸습니다. 기재부와 늘어난 트램 사업비를 다시 따지는 적정성 재검토에 협의했을 뿐 총사업비 조정이 끝난 게 아니라고 해명한 겁니다. 하지만 해명 자료와 달리 대전시는 이튿날 또다시 대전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 총사업비가 일조 사천억 원이 됐다며 홍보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도 직접 나서 사업비가 사실상 확정됐다고 거들었습니다.
마지막 남아있는 것이 정부하고 총사업비 변경이 있는데, 제가 사실은 총사업비 변경을 구두로 경제부총리께서 통보를 한 날이 지난주 목요일인데.
오락가락한 대전시의 해명, 하지만 기재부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이제 적정성 재검토를 시작한 단계로 트램 사업비는 확정되지 않았고 오히려 큰 폭으로 변경될 수 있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또 상당 폭으로 뭐 어, 변동이 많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 보내는 거 아니에요. 재검토를 해달라고. 심의를 한 게, 아, 그 돈이 뭔가 의미 있는 숫자다 이렇게 하면은 어, 어, 곤란한 거죠.
이런 가운데 각종 기관 명의로 트램 사업비가 확정됐다는 현수막이 대전 곳곳에 내걸리는 등 거짓 정보가 무분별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대전시가 과대포장으로 시민을 속이고 있다고 꼬집는 등 대전시가 성과를 부풀렸다는 비판이 커지는 가운데 대전시는 에스엔에스 홍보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다며 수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성용입니다.